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가지 사각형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자, 우리 사다리꼴 있었지? 사다리꼴. 사다리꼴이 뭐야? 이쪽에 좀 안 보이네. 이렇게 좀 당길게요. 이제 좀, 여기 관계라는 글자가 또 안 보이네. 이렇게 하니까. 이거 좀 지울까요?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뭐죠? 사각형이죠. 사다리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입니다. 사다리꼴. 거기서 자, 이쪽까지 평행해버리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 뭐였죠? 평행사변형이었습니다. 맞습니까? 자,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우리는 뭐라고 했어요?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들아, 사다리꼴이 평사가 되고 싶잖아. 그러면 사다리꼴은 여기가 평행하니까 이쪽도 평행하다가 주어지면 평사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었지? 이제 평사에서 우리가 두 가지로 나아갈 수가 있는데 평행사변형에서요. 직사각형이 뭐였죠? 직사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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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각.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죠. 맞습니까? 오케이. 자, 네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 우리는 직사각형이라고 했는데 다 90도로 같죠? 맞나요? 그 다음 누가 있었어? 마름모, 마름모. 마름모는 뭐죠? 마름모는 사각형 중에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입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직사각형 마름모의 어떤 조건을 또 추가하면 누가 된다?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어떤 친구예요? 네 변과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죠. 네 변도 같고요. 네 내각의 크기도 모두 뭐다? 같은 사각형입니다. 자, 얘네들 사이의 관계라는 건, 자, 여기서 어떤 조건을 이용하면 얘네들로 변신 되는지입니다. 오케이. 일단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니까, 자, 요 변까지 평행하면 평사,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기를 선생님이 기호로 A, B, C, D라고 할게요. 자, 여기도 A, B, C, D 일단 해놓고요.
자, 그러면 봐봐. 평행사변형이 직사가 되고 싶어. 그러면 평사는요, 일단 마주보는 대각이라고 하죠. 대각의 크기는 뭐니? 각각 같아요. 그러니까 마주보는 각이 같아. 여기가 A면 여기도 뭐지? A였지. 여기가 B면 여기도 뭐였어? B였잖아. 그건 알고 있지. 근데 이제 일단 마주보는 각끼리 같은데 직사로 변신하려면 각이 다 같아져야 되지. 맞아요. 그럼 생각을 해봐. 어떤 조건이 추가돼야 직사로 변신하는지 봅시다. 자, 평행사변형은요, A 두 개, B 두 개니까 2A와 2B의 합이 얼마죠? 360이야. 그러면 A와 B의 합은 180입니다. 여기 A하고 B의 합이 몇 도인 친구라고요? 180이에요. 그러면 한 개가 얘가 90이 돼버리면 둘이 합쳐서 180이니까 얘도 90이지. 그러면 마주보는 것끼리 같으니까 90, 90 다 같은 직사가 되지. 그래서요, 각 하나가 몇 도면 된다? 90이면 된다. 각 하나가 90이 되는 순간 얘도 90, 얘도 90, 얘도 90 직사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이웃한 두 각. 이웃은 옆에 있는 거야. 옆에 있는 거, 옆에 있는 거, 서로 옆에 있는 것끼리. A와 D는 서로 옆에 있죠. A와 B도 서로 옆에 있죠. 각 A랑 각 D랑 만약에 같아. 얘도 A고 얘도 A야. 그럼 마주보는 것도 같잖아. 그럼 전부 다 A, 90도인 직사가 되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고 싶어. 지금 정의에 따라서만 일단 먼저 할게요. 성질은 좀 이따 할게요. 평사가 마름모가 되고 싶으면 평사라는 친구는요, 마주보는 변, 대변이죠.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아요. 근데 마름모는 네 변이 다 같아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웃, 옆에 있는 두 변, 옆에 있는 두 변이 같아져 버리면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으니까 다 같은 마름모가 됩니다. 그래서 AB와 AD가 같다라는, 이웃한 두 변이 같다라는 조건이 들어가는 순간 네 변이 같은 마름모가 됩니다. 되셨나요? 그리고요, 이렇게 대각선 이어볼게요. O라고 할게. 자, 평행사변형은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뭐한다? 이등분한다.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게 평사의 성질이야. 근데 직사는요, 대각선이 길이가 같고 이등분이야. 이등분하는데 길이까지 같아져야 돼. 그래야 직사 이 친구가 됩니다. 결국 직사, 마름모, 정사각형은 평사 성질은 다 들고 있는 겁니다. 자, 평행사변형은 이등분한다만 있는데 직사가 되려면 길이까지 같아져야 되지. 맞아요. 그래서 어떤 조건 넣어주면 되겠니? AC하고 BD가 뭐하다? 같다까지 들어가 버리면 길이 같으면서 이등분하는 직사가 되겠죠.
맞아요. 그 다음 마름모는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합니다. 2등분에다가 수직까지 들어가야 돼. 수직까지. 일단 2등분 한다가 평사 성질이잖아. 근데 마름모가 되고 싶으면 AC랑 BD랑 뭐하다? 수직이다. 요 조건이 들어가면 되겠죠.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평사가 직사되려면 한 각이 90이거나 이웃한 각이 같거나 아니면 성질 조건으로 대각선의 길이가 같거나 여기만 같다 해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 다 같아지죠. 오케이. 자, 평사가 마름모 되고 싶다. 이웃한 두 변 같으면 네 변 다 같은 마름모. 수직 2등분 해야 되니까 AC랑 BD랑 뭐다? 수직이다. 그렇게 해주면 된다. 오케이. 자, 이제 직사랑 마름모가 정사가 되고 싶어. 정사는 네 변 네 각이 다 같고, 자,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한다. 당연히 직사각형 마름모 성질 다 들고 있어요. 그러면 직사가 정사되고 싶다. 직사가 정사되고 싶어. 그러면 누구의 조건? 마름모의 정의나 성질이 추가되면 되고요. 오케이. 자, 마름모가 정사가 되고 싶어요. 그럼 누구의 조건? 직사각형의 정의나 성질이 추가가 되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대각선 길이 같은 사각형 다시 한번 정리하면 직사되면 정사되고요. 자, 앞에서 배운 등변사다리꼴 대각선의 길이 같은 사각형이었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 평사의 성질을 직마정은 다 들고 있는 거고, 자, 직사각형 마름모의 성질을 정사각형은 다 들고 있는 겁니다. 되셨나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